되는 게 좋아요? 아니면 막 그냥 화끈하게 그냥 어 여기서 막 어 여기서 막 덤블링하고 막 이러는 게 좋아요? <laughs> 또 어, 여러분이 옆구리만 쑤시면 제가 막 날아다니거든요. <laughs> 자, 한 번 더, 한 번 더 기대해도 될까요? 예, 이거 이제 제 시간 마지막 곡이에요. 어, 저희가 조금 더 놀고 싶긴 한데 또 여러분들은 또 훨씬 더 또 어, 퀄리티 있는 공연 보고 싶으시잖아요. 우리 트윈폴리오 너무 좋아하셨죠? 오늘 추억을 해석하시면서 네, 이따가 진짜 오늘 예쁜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저는 써니였습니다, 여러분. 앵콜은 안 돼요. 왜냐하면 네, 제가 우리 선배님들 시간을 제가 뺏을 수는 없어요. 아셨죠? 자, 저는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과 함께 입을 맞춰보겠습니다. 박수! 뭐 몰빵하는 거야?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문 너를 바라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끼워간다. 일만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우리 모래무지 속에 꿈결도 내 밖에 누워 잠잔다. 마음은 물결처럼 흘러 같이 천바다에 누워 물새될까 물살 깊은 소리를 안 되면 할까. 천바다에 누워 외로운 물새될까. 아이고 잘한다. 띠띠띠리 띠띠띠띠리 띠띠띠띠띠 띠띠띠띠리 띠띠띠띠리. 내, 내 속눈썹 붙어있어요? 붙어있어? 자, 자같이 이 절도 크게 불러주실 건가요? 그렇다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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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의 모습으로 태어나 바다에 누워 해저노를 바라다 본다.
설익은 햇살에 젖은 파도는 눈물인 듯이 비와간다. 일만에 일만에 눈부심이 가라앉고 밀물의 움직임 속에 물결도 제각기 누워 잠든다. 건강하세요. 건강하게. 창문에 누워 외로운 물새 된다. 물살이 깊은 속에 한 번 더. 외로운 물새 될까. 찜찌름 찜찜찜이리비리 찜찜찌리 찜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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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찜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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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조금 더 신나게. 너 나를 쉽게 봤어. 그렇지 않니? 나는 몰라, 너무 몰라. 사랑을 안돼. 네 맘대로 나를 떠날 수 없어. 끝낸다면 내가 끝내. 기억해. 잘못이었어, 잘못이었어. 너를 만난 건 너를 사랑 뛰고 떠난 거야. 다만 나 네 뜻대로 모두 맞춰준 너 하나밖에 모르는 내가 필요. 다 같이 돌려라. 아, 돌려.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돌리기에 내 상처가 언니도 바랄게. 다음번에는 누굴 사랑한다면 너 같은 사람 꼭 만나기를. 예! 마지막 곡.